네, 히 소리하면 히, 히 하면 자동으로 올라가요. 자, 옆 사람 보면서 시작. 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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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히. 자, 어깨, 어깨 두드리실 때는 하하, 시작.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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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 가슴 두드릴 때도 하하, 시작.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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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 배 두드릴 때는 호로 가실게요. 시작. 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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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. 잘하셨어요. 여기를 머리, 어깨, 가슴, 배 같이 한번 내려와 보실게요. 아, 가슴을 두드릴 때는 해로 할게요. 해로. 시작. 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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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히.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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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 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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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. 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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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. 한 번 더. 이때 중요한 게 있으세요, 어르신들. 괄약근을 조이고 배를 하셔야 돼요. 배로. 목에서 하지 마시고 호 해보세요. 시작. 호! 무서운 얼굴로 말고 웃는 얼굴로. 우리 어르신들이 이런 거 하면은 자세 결단을 내고 해. 호! <laughs> 어, 그럼 제가 무서워. 오줌 싸요. 오줌 싸. 이제 다시 한번 웃는 얼굴로 호! 시작! 호! 잘하셨어요. 그래서 한번 위부터 내려올게요. 히, 시작! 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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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히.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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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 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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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. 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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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. 그리고 마지막에 내 배를 두드리면서 오, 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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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. 시작! 오, 호, 호, 호. 이렇게 내 몸을 사랑해 주셔야 되는데 이걸 오랜만에 우리 고향의 봄 노래 부르면서 한번 내려와 볼게요. 시작! 나의 살던 고향은 꽃피는 산골. 머리부터 보숭하고 살금고 아기 진달래. 세게 치세요. 울고 울고 꽃대벌 자리 동네. 그 속에서 그 속에서 놀던 때가 그립습니다. 어린 시절 놀았던 그런 추억들을 떠올리시면은요, 치매 예방에 도움 많이 되세요. 따라해주세요. 치매는 나는 좋은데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불행해집니다. 그래서 치매에 안 걸리도록 누가 노력하셔야 돼요? 내가 노력하셔야 돼요. 그래야 우리가 일자리 사업 참여도 잘하실 수 있어요. 맞죠? 오케이. 다시 한번 맞죠? 오케이. 그래서 옆 사람에게 얘기해 주세요. 건강하세요. 다시 한번 건강하세요. 그러면 또 얘기해 주세요. 말로만 하지 말고 좀 주물러 봐라. <laughs> 그래서 한번 주물러 볼게요. 자, 몸을 허리 위로만, 허리 위로만 이렇게 돌려서 옆 사람 어깨를 한번 주물러 보실 거예요. 자, 이쪽으로.